요 얘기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가 많다고 여러분들은 마케팅을 잘한다고 할 수 있을까요? 자, 무슨 이야기냐 하면은 요건 사실 여러분들의 어떤 마케팅 방향, 뭐 마케팅 가치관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요런 거를 중심으로 정해지는 부분이기는 합니다만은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만약에 블로그를 운영하잖아요. 그렇다면 너 블로그 정말 잘 운영하네 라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두 가지 정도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상위 노출이고요. 두 번째는 방문자가 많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인스타그램에는 팔로우가 많다, 게시글 반응, 좋아요나 댓글 등이 있겠죠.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가 너 몇 명이야? 라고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조회수가 얼마야? 라고 할 수가 있고, 혹은 동영상에 좋아요, 댓글, 뭐 좋아요, 싫어요 등등등의 어떤 반응들 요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인플루언서면 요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뭐 예를 들면 제가 그냥 블로그를 운영해서 돈을 버는 그런 직업이야. 아니면은 나는 인스타그램의 인플루언서야. 혹은 유튜브 광고 수익으로 나는 어떤 수익을 유지하고 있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에게는 블로그의 이 상위 노출, 내 키워드가 얼마나 상위 노출이 잘 됐느냐, 혹은 방문자가 몇 명이냐, 팔로우, 그리고 게시글의 반응들이 얼마나 많으냐, 혹은 유튜브의 구독자가 몇 명이야? 유튜브 동영상의 조회수가 몇 명이야? 동영상의 반응은 어때? 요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 숫자가, 여기서 말한 이 숫자가 매출에 영향을 주거나 아니면 브랜딩에 긍정적인 효과를 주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 많이 공유가 되거나, 요 세 가지가 아니면 제가 볼 때는 별로 매력이 없는 것 같아요. 앞에서 제가 발전소의 블로그 얘기했잖아요. 그 발전소의 블로그는 비교적 잘 운영되고 있어요. 방문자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왜 올라갔느냐 하니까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발전소임에도 불구하고 환절기 건강관리, 목이 아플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이런 내용들로 방문자를 만들었어요. 인스타그램도 이벤트 많이 하면 좋아요 댓글 엄청나게 늘어날 수 있거든요. 혹은 재밌는 어떤 게시글들을 어디서 본다거나 아니면 정말 재밌는 게시글들을 내가 만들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해서 게시글 반응을 많이 만들 수도 있어요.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운영을 해보면 좀 더 좋은데, 요즘 같은 경우에 많은 분들이 제 영상에서 가장 많이 시청해 주시는 게 라이브 방송을 어떻게 하느냐, 요거 굉장히 많이 봐주시거든요. 요즘에 그 질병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라이브로 뭔가 비대면으로 뭔가 이게 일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 영상을 좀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발전소는 목 관리, 환절기 건강 관리로 브랜딩에도 도움이 안 되고 매출에도 도움이 안 되고 이 공유는 좀 될 수 있겠네요. 인스타그램에 그냥 단순히 웃겨서 반응만 이끌어내는 그런 컨텐츠는 브랜딩에도 글쎄요 도움이 될까요? 혹은 매출에도 도움이 될까요? 잘 모르겠어요. 유튜브, 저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온라인 마케팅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저한테 와서 오씨네학교에 와서 결제를 하는 게 저의 주 목표인데, 그냥 단순히 라이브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라이브 방법을 알고 싶은 분들이 제 방문자의 많은 수를 차지하고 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이 구독자 조회수, 동영상의 반응들을 대부분 이끌어준다 라고 한다면 저의 브랜딩도 딱히 도움이 안 되고 저의 매출에도 도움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요 숫자가 과연 여러분들에게 매출, 브랜딩에 도움이 되고 있는지를 점검을 해 보셔야 됩니다. 물론 점검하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하겠지만 저는 뭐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 하는데요. 일단 브랜딩은 네이버의 검색량을 보는 거, 혹은 자동 완성 연관 검색어, 그리고 뭐 그 정도 보면 되겠네요. 그리고 매출 같은 경우에는 구글 애널리틱스를 통해서 어떤 유입 경로에서 와서 구매를 했느냐라는 것을 파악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파악을 해봤더니 요놈이거든요. 요놈. 저는 유튜브의 게시글 밑에 달려있는 링크를 통해서 저한테 굉장히 많이 들어오십니다. 저는 이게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단순히 사용자들에게 그냥 관심만 받는, 유튜브를 꿈꾸시는 분들이 좋아할 만한 컨텐츠를 올리기보다는 온라인 마케팅에 관심 있는 분들을 어떻게든 꼬셔야겠다. 이게 이제 제 유튜브 운영의 어떤 기본 기조가 되었습니다. 블로그도 마찬가지입니다. 블로그도 단순히 방문자를 많이 만들기 위해서 뭔가 이렇게 하는 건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키워드를 잘 선택해서 거기에 맞는 컨텐츠를 만들어서 링크를 달았을 때 구글 애널리틱스에서 너 요 게시글로 들어왔어, 너 요걸 보고 너한테 왔구나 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숫자가 많다고 마케팅을 잘 하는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한번 말씀을 드려 봤습니다.